안녕하세요, 올리브영입니다. 제가 그 서민은 못 말려님 출처인, 사실 출처라고 할 수 없지만 그분이 하신 컵라면으로 컵라면을 끓이면 맛있다고 하셔가지고 끓이고 있는데 영상이 끊겨버렸어요. 그래서 다시 찍고 있는데 일단은 이렇게 면이랑 스프를 다 꺼내주시고 여기 컵라면에 이거 있잖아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선이 있잖아요. 이 선까지 물을 맞춰주시고 냄비에다가 물을 부어요. 그리고 물이 끓기 전에 분말 스프랑 그리고 건더기 스프를 넣어가지고 같이 끓여줘요. 네, 그렇게 물을 끓이다가 면을 넣어주면 되는데요. 물이 바글바글 원래 그렇게 끓여야 되는데 저는 그냥 조금만 끓으면은 면을 넣을 거예요. 저는. 네, 여러분은 꼼꼼히 하시고 저는 그렇게 할 거예요. 어쨌든 이게 그냥 먹방이 아니고 그냥 진짜로 이렇게 먹으면 맛있는지 확인하려고. 네. 이제 한번 먹어볼게요. 라면 국물 색깔이 확실히 살쪄 보이죠? 이렇게. 어쨌든 이렇게 하고 한 5분 정도 기다려볼게요. 네, 지금 어느 정도 끓고 있으니까 면을 넣어줄게요. 네, 이렇게 면을 넣어주는데요. 네, 면을 삶아줄게요. 근데 컵라면은 원래 간단하게 먹으라고 있는 거니까 면이 되게 잘 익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별로 안 기다려도 이게 된다고 해요. 진짜 벌써 약간씩 물렁물렁해졌어요, 되게. 약간 더 기다려볼게요. 지금 다 끓여가지고 식탁으로 옮겼는데 한 3분 정도 면을 넣고 조금 더 끓인 것 같고요. 네, 김치랑 물이랑 가져와 볼게요. 세팅을 다 해봤는데 이렇게 한번 먹어볼게요. 이게 과연 맛있을까요? 면발이 되게 얇네요. 한번 먹어볼게요. 잠시만요. 숟가락이 진짜 한번 먹어볼게요. 아, 진짜. 네. 그저 그렇긴 한데 컵라면으로 먹는 것보다 끓여 먹는 게 조금 더 맛있어요. 근데 조금 저의 입맛이긴 하지만 조금만 더 맛있는 거니까 일부러 이렇게 해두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냥 컵라면으로 드시는 게 더 편리하고 맛도 그냥 비슷해요. 별 다른 건 없고 그냥 원래 컵라면인데 조금 더 번거롭게 끓여서 그런지 조금 더 맛이 나요. 그래도 해드셔도 나쁠 건 없을 것 같아요. 그래도 컵라면으로 먹는 것보다 끓여 먹는 게 몸에도 아주 조금 더 좋으니까. 네, 이상으로 올리비아였고, 그렇게나 맛있진 않지만 그래도 나쁘진 않으니까 한번 해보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악플은 제가 무엇을 잘못했는지 이유를 말하면서 악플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모두 안녕. 안녕.